자, 십 절 볼게요. 십 절은 배열 항목 반복을 위한 향상된 for문인데 여러분이 지금까지 for문은 인덱스를 기반으로 해서 배열의 항목에 접근을 했어요. 근데 그 인덱스가 중요할 경우에는 그렇게 해야 되지만 그게 아니라 배열 전체에 있는 거를 하나씩 하나씩 가져와서 내가 일괄 처리를 하고 싶다라고 할 때는 굳이 인덱스 정보가 필요 없어요. 그럴 경우에는 이와 같은 for문을 사용을 할 수도 있다. 자, 여기에 보게 되면 for문 괄호에 보게 되면 실행문이 원래 세 개가 와야 되는데 실행문이 없어요. 세 개가 없고 그냥 타입 변수에다가 콜론에다가 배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거 세미콜론 아니에요. 그냥 콜론입니다. 타입 변수 배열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때 타입은 뭐냐면 배열 항목의 타입을 이야기해요. 예를 들어서 int 배열 같으면은 int 타입 변수가 되고요. 이게 더블 타입 배열이면은 더블 타입 변수가 돼야 돼요. 이게 문자열 배열이면 스트링 타입의 변수가 돼야 돼요. 왜 그런고 하니? 지금 이 for문은 이 배열 안에서 항목을 하나 끄잡아 와서 이 변수에 저장을 하고 실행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반복을 하는데 다른 항목을 또 가져와서 여기 저장하고 또 실행해요. 또 반복해서 또 다른 항목을 가져와서 여기 저장하고 이거 실행해요. 이러다가 이 배열 안에 있는 모든 항목을 하나씩 다 꺼잡아 왔어. 그럼 더 이상 꺼잡아 올 게 없지. 그러면은 for문은 자동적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이 배열 안에 몇 개가 있든 이거는 중요하지 않다. 그냥 한 번씩 다 끄잡아 와서 내가 일괄적으로 요거를 실행하고 처리하겠다라고 할 때 매우 편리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단 인덱스 정보는 주지 않는다. 자, 여기 보면은 점수가 있는데 내가 이 점수로부터 합과 평균을 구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이 항목의 인덱스가 중요한 건 아니다 이 말이야. 그러면은 어쨌든 요 항목들을 다 더하기 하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것들을 개수로 나누어서 평균을 구하는 게 중요한 거지 여기에 있는 이 인덱스 번호가 중요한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은 구라인처럼 자, int score. 왜 int냐? 여기 안에 있는 거를 꺼잡아 와서 여기 저장해야 되니까 여기 안에 있는 타입이 int 타입이잖아요. 그래서 int 타입의 변수를 선언하고 콜론 이 배열의 변수, 이 배열의 변수를 주게 되면 이 for문은 처음에 구십오 가지고 오고 여기 저장을 해요. 그래서 sum에다 더하고 또 반복해서 이번에는 칠십일을 가져와서 여기 저장해요. 그러면 또 저, 더, 더하기 하고 팔십사를 가져와서 또 여기 저장하고 더하기 하고 이런 식으로. 마지막 팔십칠을 여러분이 저장하고 더하기를 했을 경우에 더 이상 가져올 게 없잖아요. 그럼 for문은 자동으로 빠져나가는 거죠. 그래서 항목의 개수만큼 전부 다 하나씩 하나씩 가져와서 내가 이렇게 일괄 처리하고 싶을 때 여러분 이렇게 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를 만약에 인덱스로 index for로 바꾸어서 여러분이 해라 그러면 이렇게 할 수가 있을 거예요. for int i는 영, i는 scores.length i plus plus. 그래서 이렇게 주고 요 위에는 그래서 sum plus equal 자, scores i 이렇게 작성을 해야 돼요. 어, 이것처럼 작성해도 되고요. 이것, 이것처럼 작성해 볼까요? 그러면은 equal sum plus scores i 맞나요? 자, 여러분이 여기에 보게 되면은 실행문이 세 개 작성이 되고 또 여기에 대괄호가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표현하려고 그러니까 코드가 매우 복잡해 보인다, 그지? 근데 이거는 어때요? 그렇게 복잡해 보이지 않죠, 그죠? 그래서 굳이 인덱스가 필요가 없다 그러면 그냥 여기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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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서 그냥 처리한다 그러면 이게 더 훨씬 편리하다. 근데 인덱스가 필요로 하는 시점이 있어요. 인덱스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요거를 꼭 쓰셔야 돼요. 근데 필요 없다면 향상된 for를 쓸 수가 있다.